하겠습니다. 네, 아, 이미 총을 쏘면서 들어오신데, 네, 중앙을 맞춰주시고요. 네. 어, <laughs> 조금만 가까이. 네, 좋습니다. 조인성 씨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박해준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자, 네 분도 함께 사랑의 총알 한번 부탁드릴까요? 왼쪽입니다. 네. 자, 지금 보면 너무 귀엽게 해주시지만 휴민트 속에서는 정말 예, 강렬한 총기 액션. 아, 좋습니다. 오른쪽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팀 휴민트의 우리 멤버분들을 보고 계시는데요. 시원 인성, 그리고 이글 정민, 그리고 욕망, 아, 열정, 열정 해준, 그리고 단단 세경입니다. 네, 우리는 팀 휴민트예요. 어, 왼쪽입니다. 그 상태로 왼쪽. 예, 손 좋아요. 어, 박정민 씨 좋습니다. 다양하게. 손을 살짝 내려서 얼굴 안 가리게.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하트도 한번, 예, 하트 좋습니다. 자, 오른쪽 지금 보고 계시고요. 그 상태로 정면, 왼쪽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류승완 감독님을 모십니다.
네, 어, 감독님과 전 작품을 하면서 액션을 많이 해왔고, 그리고 특히 감독님께서는 액션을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일단 뭐 소위 말하는 각이라든지, 그리고 어, 손을 뻗을 때의 느낌이라든지, 그리고 맞았을 때의 리- 리액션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잡아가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어, 정말 몸을 사리지 않으면 오케이를 받을 수가 없는, 네, 그런 영화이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아마 라트비아 팀들도 많이 놀랬을 것 같아요. 그 저희가 라트비아에서 촬영을 했을 때 저희는 액션 시범을 감독님께서 직접 하시기 때문에 어, 깜짝 놀라더라고요.
감독님 자체가 몸을 사리지 않는 시범을 보여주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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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저희가 더 몸을 사릴 수가 없었죠.
아, 몸을 사리면 오케이가 나지 않는.
그렇죠.
네.
감독님께서 이미 리허설을 다 하셨거든요.
그래서 조과장의 액션은 어떤 액션입니까?
<laughs>
<laughs>
어, 품위 있게 보이려고 노력을 했으나
품위 있는 액션.
아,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서 팔면 사가지고 이렇게 하고 싶을 정도로 예, 품위가 있지는 않아서.
그 정도로. 아, 말씀 이렇게 하시지만 이번에 정말 품위 있는 액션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제 감독님이 워낙에 액션에 이제 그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액션 영화 감독님이시잖아요.
그렇죠?
저도 액션 영화를 몇 편 해봤지만 또 이번에는 또 액션에 임하는 자세가 좀 달라지고 또 좀 감독님 마음에 들려면 좀 더 심도 있는 그런 연습을 했어야 되는데 <laughs> 감독님이 자꾸 현장에서 저만 보면 자꾸 이렇게 합기도를 거세요.
아, 아, 어, 대결을, 대결을, 예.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어때? 뭐 손을 막 꺾으시고 몸을 막 꺾으시고 어느 날은 제 방에 찾아오셔서 갑자기 손을 꺾으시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시범을.
많이 배웠거든요. 근데 멀리서 보면 그냥 조카 괴롭히는 삼촌 같은 <laughs> 너 일로 와봐 해서 계속 이걸 거시니까.
하지만 가까이서 보면 디테일이 있었던 거죠.
아, 근데 가까이서 보면 저는 엄청 많이 배웠어요.
예.
그거가 적용된 씬도 있고 뭐 굉장히 열심히 배우긴 했습니다.
어. 어.
예.
저희는 그런 걸 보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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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플 텐데 아플 텐데 이러면서 이제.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저는 이제 저희 동생들한테 이제 너 일로 와봐 해서 저도 걸고, 예.
또 그대로 하고.
걔는 또 자기 동생한테 또 걸고, 예.
어. 내리사랑이네요. 예.
그래서 박건의 액션은 합기도다.
어떤 액션입니까? 합기도다.
예, 그 정도로 거친 어떤 절도 있는 액션이다.
그것도 절도 있고 류승완 감독님에서부터 내려온 사사받은 합기도 액션이다.
네. 사사받은, 네네, 맞습니다.
어 저는 앞에 두 분만큼 이렇게 액션이 뭐 이렇게 몸으로 부딪히는 거는 별로 없어가지고 총을 많이 총기 액션을 많이 하는데 총은 진짜 양껏 쏴봤던 것 같아요.
총기 액션. 네.
정말 어 정말 군대에서보다 더 많이.
좀 신나신 것
<laughs>
그 정도.
같던데요.
예.
아 진짜 신나게 신나게 람보처럼 쏘고 쏘기도 해보고 어 그랬는데 뭐 뭐 쏘면 다 백발백중이더라고요.
<laughs> 네.
어.
야 이거 뭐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네. 황치성
그래서 팩 쏘면 뭐 이렇게 다 쓰러지고 막 <laughs> 예 기분 좋았습니다.
백발백중 총기 액션.
네, 총기 액션. 네.
어마어마 스나이퍼네요.
네네네.
예, 제대로.
그 뭐 굳이 뭐 액션이라고 하면 볼펜 액션이 있는데 보시면 아 좀 약간 음
볼펜 액션이요. 아, 뭐 듣기만 해도 상상이 되면서 자, 총기 액션과 볼펜 액션.
네네. 네. 볼펜.
뭘 들고 하는 액션은 다 잘하시는군요.
네. 직접 뭔가 가하는 거는 볼펜 액션이 아마 아마 유일한 영화에서.
어, 아, 기대감을 지금 엄청 많이 올려주고 계세요.
네네. 네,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보시면 욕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요.
<laughs> 저게 액션이야? <laughs> 예.
네.
음, 어, 조과장님 같은 경우는 시원시원.
네. 시원시원.
네. 그러니까 뭔가 느낌이 되게 시원시원하시기 때문에 이제 보는 사람 입장에선 물론 당연히 품이 있으시고요. 네. 근데 되게 시원시원. <laughs> 네, 네.
품인 거의 에어컨 액션. 시원하게. 예.
시원시원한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박건의 경우는 이글이글.
시원시원. 박건. 이글이글.
네. 아마 이 느낌은 보시면 관객분들도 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거의 분노에 찬 이글이글한.
그렇죠. 예, 예.
네. 그다음에 황치성.
그리고 황치성의 경우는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자, 네. 시원시원 이글이글 열정 열정.
네, 네.
네.
그, 괜찮으시죠? 네.
너무 좋아요. 거의 그 보이 그룹 같은 느낌이네요. 제가 막 하나 좀 부탁드릴게요. 자, 조인성 씨 어떤 역할?
휴민트에서 시원시원을 맡고 있는 조인성입니다.
자,
이글 정민이에요.
네,
열정 해준
네. 자, 우리는 휴민트예요.
예요.
예요.
네. 자,
그 현지 그 해외 촬영을 좀 많이 한 편인데요. 음, 하면 할수록 느끼는 건 사실 이 향수와의 싸움이 가장 큽니다.
그렇죠.
어, 굉장히 좀 외로워지고 그래서 그 반면 되게 돈독해지는 돈독해지는 그런 이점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다행인 건 저희가 어, 밥차가 국내에서 가장 맛있, 맛있다는 예, 그 밥차가 예, 네, 함께 갔기 때문에 거기서 참 많은 위로를 음, 받았던 것 같고요.
네. 밥차가 함께 갔어요?
저희가 휴차 때 또 같이 음식도 만들어서 음. 스태프들과 어, 같이 밥도 먹고 이렇게 우리끼리 우리끼리라도 잘 지내보자.
그렇죠.
예, 그런 그래서 더 돈독함이 좀 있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맞아요. 이게 밥정이 쌓인다 그러죠?
네네네.
그거는 잊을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한 육십 인분인가 삼십 인분 정도 했었죠.
그건 너무 격차가 큰 거 아니에요? 육십 인분인가 삼십 인분.
삼십이랑 육십은 두 배인데요.
육십, 육십 인분 하는 마음으로 삼십 인분 했나?
예.
그랬나요? 한 사오십 분 인분 한 것 같아요.
네. 어, 그렇죠, 그렇죠.
네, 그때 있었던 사람들이.
같이 배우분들이 함께.
네네네.
각자 파트가 있어가지고요.
어, 그 얘기
삼, 사, 오, 육십 인분이야? <laughs> 뭐야?
어떻게 얘기, 아니, 어떤 걸 준비하셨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닭곰탕을 준비했고요.
닭곰탕,
그리고 세경 씨가 음,
네, 저는 볶음밥을 준비했고, 네.
볶음밥, 박해준 씨.
재료. 네,
재료 손질
손질.
재료 손질, 재료, 재료, 재료 손질.
중요해요.
저는 시장 다녀왔습니다.
중요하죠.
네.
네.
예, 일단 재료를 준비해주고 손질해서 볶음밥과 닭곰탕.
네네. 네.
아, 거의 진짜 그룹이네요.
이글 정민이에요.
<laughs> 네, 네.
시원 인성이에요?
네.
열정 해준.
<laughs>
네. 오늘 약간 중간에 분위기가 예, 조금 다운된다 그러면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네네.
어, 어마어마한 예.